식당 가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나 섬기는 분들이 오셔서 그 음식을 가져다 주고 섬깁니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냥 다 내가 돈 내고 내가 먹고 이 사람들은 좀 돈 받고 섬기는 거니까 당연한 거니까 그냥 받습니다. 더러는 조금 불편하거나 조금 늦게 나오면 짜증냅니다. 매니저 불러. 어떤 분들은 좀 불편하게 해도 음식 좀 덜 갖고 와도 좀 늦게 갖고 와도 언제나 감사합니다. 아니, 내 돈 내고 내가 먹는데도 그분한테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면 참 보기 좋아요. 아, 저 사람 참 매너 좋다, 참 성격 좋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감사는 그저 그렇게 눈에 보여지는 성격 좋은, attitude 좋은 매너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. 이런 감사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신앙인의 삶에서 그 믿음을 나타내는 신앙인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. 골로새서 3장 17절입니다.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. 이것도 줄이면은요, 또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께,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. 여러분, 감사는 단순한 사람에 대한 매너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삶의 방식이기 때문이에요.